21절 교독합니다. 25절 교독합니다. 16장 15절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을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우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이 먹을 만큼 거두고 햇빛이 뜨겁게 쬐면 그것을 쓰러졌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출애굽기 <clears throat> 만나에 대해서 지난 시간과 오늘 시간까지 만나에 대한 이야기, 제목은 부족함이 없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만나의 이야기는 중요하죠. 만나는 하늘에 내려오진 양식 또는 하늘에서 내려온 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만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방식이 두 가지의 방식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 주어지는 두 가지의 방식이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와 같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만나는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데 이 부족함이 없는 것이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하루에 100원이 필요한데 부족함이 없다라고 해서 10,000원, 2만 원, 3만 원을 갖고 있는 게 그러면 부족함이 없는 것인지 우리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대체 우리 안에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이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 때 만나가 무엇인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만나의 원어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 what? 이게 무엇이야? 라는 뜻이에요. 만나라는 게 what? 뭐야 이게? 알지 못하는 거예요. 무엇인지 알지 못했죠. 그래서 오늘 15절에 보니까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 똑같이 히브리어 만나라는 의미를 썼어요. 그런데 이것을 파생해서 보니까 무엇이었다? 만나라는 게 거대한 아주 큰 삶의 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우리에게 거대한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대한 힘을 주시는데 그것이 만나로서 두 가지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하늘에서 펼쳐 보여주십니다. 4절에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어떻게 내린다? 비같이 내린다. 비같이 내린다. 찔끔찔끔 준다? 아니야. 비같이 내리는 거예요. 비같이. 그런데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니라. 일용할 것을, 일용할 것을. 찔끔찔끔 주는 것이 아니라 비같이 막 내려주시는데 이틀치, 삼일치, 사흘치, 한 달치, 1년치가 아니라 며칠치? 일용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뭐하기 위해서 만나를 주신다?
시험.
시험하기 위해서 만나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편적인 은혜를 늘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기를 주시고 물을 주시고 먹을 거를 주시고 우리가 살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는 분이시, 아무런 대가 없이 주시는 분이시죠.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누구에게나 주시는 거예요. 거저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거기에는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시험하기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무엇을 시험하는 거예요? 너희들 이것을 잘 먹고 잘 소화하고 있느냐. 너희들이 일용한 양식을 거둘 때 비같이 주시는데 하루치를 거둘 것이고 이틀치를 거두실 것이고 3일치를 거둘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너희에게 시험하는 그 시험, 그것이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거예요. 오늘 15절 이하부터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는 음식이 내려지는데, 만나가 내려지는데 16절에 보니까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둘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은 한 오엘씩 거두되 그 이상은 거둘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하지요. 신기하죠. 사람들의 욕심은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15절에 주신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이 양식을 우리 인간은 욕심을 갖게 되었어요. 아, 이거 공짜로 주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비같이 내리니 너무나도 많은 양식이었어요. 자, 일용한 양식, 하루의 양식만이 아니라 내일 것도 두자, 이틀치도 두자, 3일치도 두자, 한 달치도 두자라고 모아두기 시작한 거죠. 인류 역사상 원시시대 때에는 저장이라는 그런 도구가 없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 하게 됐어요? 저장하게 됐어요. 저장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저놈 저장해 놓은 것을 내가 빼앗고 싶은 욕망이 생겨나. 안 그럴까요? 그래서 형성된 게 부족국가고 도시국가가 형성된 거예요. 인간이 문명을 형성됐을 때 가장 처음에 농업이 발달하면서 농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먹을 것을 저장하기 시작하기부터 정치가 시작되고 약탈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을 일용한 양식이 아니라 한 달치, 두 달치, 석 달치를 저장하고 나고부터가 이제 사람의 욕심이 시작되는 것이었죠. 하나님이 주신 것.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는 인간의 욕심으로 모아두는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먹을 것도 하나님이 주신 거였어요. 근데 오늘 19절에 보니까 많이 거둔 사람도 내일 되면 어떻게 됐어요? 다 썩어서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소용이 없어진 거예요. 한 달치를 열심히 모아도 어떻게 돼요? 다 썩어 없어졌어요. 단지 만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은 우리의 욕심대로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루치 양식만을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신기한 말씀이 있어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무엇이냐면 18절 말씀 봅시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뭐 했다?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상한 이야기예요. 이상한 이야기. 어떻게 각 사람들은 먹을 만큼 구했는데 많이 거둔 사람도 남음이 없어요. 적게 거둔 사람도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많이 거뒀으면 적게 거둔 사람에게 나누어졌겠죠. 그러니까 서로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만나는 어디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은 우리 서로 서로의 나눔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양식과 말씀은 서로 나눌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먹을 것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서로 나누는 거예요. 그럴 때 서로 부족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도 아프리카나 저기 아마존 부족 국가를 보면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의 부족이 나오는데, 아마존의 눈물이라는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하는 방송이 있었어요.
올.
네. 그 방송에 보니까 잘생기고 힘 좋은 청년이 인기가 많아요, 부족에서. 근데 왜 인기가 많냐면 이 청년은 막 사냥만 나갔다 하면 그냥 막 탁탁 잡는 거야. 그러면 딱탁탁 잡으면 그걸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예, 가족 부대를 다 모아가지고 다 같이 먹는 거야. 왜냐면 이 부족에는 저장하는 시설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큰 고기를 사냥해서 와서 그날 안 먹으면 뭐 소용이 없어. 다 썩으니까. 저장하는 시설이 없으니까. 그냥 그날 잡아가지고 다 내가 먹고 배부르고 먹고 또 남는 것들 다 함께 부족끼리 먹는 거예요. 근데 이 문화가 이 아프리카 원주민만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제사를 지내는 것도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먹지 못한 사람들에게 잔치를 베풀어서 다 함께 나누어 먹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갓집의 잔치가 얼마나 많아요. 4대 종손을 지내면 한 달에 한두 번씩 제사를 지내요. 한두 번씩. 그럼 한두 번씩 제사를 지낸다는 건 뭐예요? 한두 번씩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과 제사 음식 같이 나눠 먹는다는 얘기예요. 진정한 제사의 의미는 그거였는데 그것이 탈색되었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누어 먹는 것. 이건 비단 먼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앞에 현실이기도 합니다. 아프리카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 더 하고 싶어요.
아프리카 남아프리카의 부족인 밤베아 부족이라는 부족이 있대요. 근데 인류 역사상 이 부족이 범죄가 하나도 없는 부족이라는 거예요. 인류학자나 사회학자들이 연구 대상을 삼을 정도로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이 밤베아 부족이 왜 범죄가 하나도 없는가라고 연구를 해봤더니 뭐예요? 그들에게는 색다른 심판이 있었다는 거예요. 말레이시아, 요즘에 싱가포르가 요즘에 지금 뜨고 있는 나라예요. 싱가포르. 그죠? 지금 북미 회담 때문에 싱가포르가 뜨고 있는데 이 싱가포르에도 색다른 심판이 있대요. 그게 뭐냐면 그 나라에서는 체벌하는 형벌이 있대요. 체벌하는 형벌. 곤장을 때리는 형벌이 아직도 있대요. 싱가포르에. 왜냐면 이 나라 사람들은 약간 부자고 태만하대요. 그래서 싱가포르가 얼마나 벌칙금이 비싼지 아시죠?
네.
껌 뱉어도 몇십만 원씩 내야 되고. 그리고 거리에서 사진 찍어도 안 되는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강력하게 벌금을 내야 말을 듣는 백성들이야. 그 싱가포르 백성들이라는 자체가. 근데 돈이 많으니까 아이 그래 껌 뱉구나. 아이 그 10만 20만 원 내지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싱가포르에는 차라리 때리는 벌을 생긴 거예요. 때리는 벌. 곤장을 때리는데 인터넷에 보니까 곤장을 때릴 때 아주 숙련된 운동가가 곤장을 때리고 그리고 20m부터 달려와가지고 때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때리는 날을 고지하지 않는데 불시에 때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리는 형벌을 받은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지옥과 같은 거야. 이거 언제 맞을지도 모르는 거고 또 아프기도 하겠지만 창피하잖아요. 그런 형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싱가포르에는 범죄가 있어. 근데 이 밤비아 부족에는 희한하게 범죄가 없는 거예요. 색다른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밤비아 부족이 만약에 범죄를 저지르면 광장에다가 한복판에다가 이 사람을 세워놓고 남녀노소 그 사람 주위를 뺑 둘러서 모아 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 지은 사람을 가운데 놓고 쭉 둘러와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냐면 넌 원래 착한 사람이었어. 작년에 비 많이 내렸을 때 우리 집 지붕을 고쳐줬잖아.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죄를 졌어도 이 사람이 죄지기 전에 자기한테 잘해준 일, 착하게 한 일들을 이 사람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범죄자한테. 너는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어. 작년에 비 왔을 때 우리 집 지붕 고쳐줬잖아. 그때 내가 참 고마웠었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비난이나 돌을 던지는 게 아니라 싱가포르처럼 20m에서 달려와가지고 곤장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죄진 사람한테 과거에 감사했던 이야기, 선행했던 이야기, 그리고 이 범죄자의 장점을 이야기해 주면서 하는 거예요. 이 심판이 끝날 때까지 비난이나 욕설은 없어요. 그리고 칭찬거리를 찾을 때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 칭찬할 게 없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칭찬할 일이 전혀 없는 사람도 있을 건데 그래도 칭찬할 거리를 찾을 때까지 밤새서 거기 있는 거예요. 며칠을 자신의 칭찬을 듣고 그리고 진심으로 이 범죄자는 자신이 원래 이런 범죄자가 아니었고 원래 착한 사람이었구나, 나도 선한 일을 할 수 있구나라는 마음의 감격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눈물로 눈물로 정말로 회개를 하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이 밤비아 부족에는 진짜로 진짜로 다시는 범죄가 없는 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밤비아 부족의 색다른 이 심판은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죄를 묻고 가두고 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선행이 했던 옛 이야기를 해주고 용서해주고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계기를 마련해주는 것이 바로 이 부족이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만나의 나눔과 똑같은 거예요. 내 먹을 것만 모아두지 않고 많이 거뒀다면 남의 것도 나눠줄 줄 아는, 하나님 것을 줄 줄 아는 만나와도 같은 거예요. 이들의 용서는 또 하나의 나눔이었던 것이었죠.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제가 여태까지는 먹을 양식으로서의 만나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만나를 비와 같이 내려주시는 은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먹을 양식, 생활에 필요한 물질들이나 마음에 있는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나눔을 지금 제가 만나를 들어서 이야기했지만 또 하나의 만나의 의미는 생명의 말씀으로서의 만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으로서의 만나를 생각할 때는 이해가 가요. 아, 내가 욕심을 버리고 하루치 이상을 거뒀으면 나머지는 이웃께 나누고, 내가 하나님께 만나를 구하듯이 하늘의 비의 양식 내리듯이 내가 지금 부족한 것이 있으면, 내가 부족한 물질이 있으면 하나님 나에게 만나를 주시옵소서, 나에게 부족한 물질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면 하나님이 물질을 부어주시고 너희가 사회에 일용할 양식을 부어주시고 예수님의 주기도문처럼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너희들을 긍휼히 여기어서 일용할 양식의 생활을 능력을 주시는 것이고, 그것을 먹음으로 내가 생활할 수 있는 거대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그런데 두 번째로 생명의 말씀으로서의 만나, 이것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생명으로 말씀으로서의 만나라고 얘기했을 때 왜 하루치만 우리에게 주시냐는 거예요. 왜 하루치만 우리에게 주시냐는 거예요. 여기에 진리가 있어요. 여기에 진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 달치, 1년치, 100년치 받으면 얼마나 좋아. 한꺼번에 받으면 얼마나 좋아. 에? 안 그래? 한꺼번에 받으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오늘 만나에 비 내리는 오늘 이 만나는 100년치 영원한 치가 아니야. 하루치의 만나라는 거야. 하루치의 말씀인 거예요. 하루치의 생명의 말씀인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한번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받으면, 진리의 말씀을 그냥 한번 먹으면 되는지 왜 날마다 날마다 먹어야 돼? 왜 날마다 날마다 하루치만 주시냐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49절 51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말씀의 만나는 예수님이셨죠. 예수님의 가르침이셨어요. 그것을 먹으면 영생하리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이 만나는 한 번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루치 하루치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설교 듣고 예배 드린다고 해서 영생을 다 얻었다고 생각하세요? 말씀을 다 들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이나 만나나 부족함 없이 주신다고 얘기했어요. 생명의 떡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부족함 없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계속해서 하루치의 말씀만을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 이상의 것을 먹게 되면 아마 우리 욕심으로 먹게 되는 말씀일지도 몰라요. 내 생각으로 생각하는 말씀일지도 몰라요.
내 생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라고 어리석게 생각하는 사람이 될지도 몰라요. 한국교회 목사님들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선포하는 거짓 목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제는 하루 양식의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깨달아야 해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갈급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양식을 먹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시기 바라요. 그 이상의 말씀은 없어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에게 주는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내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라는 거예요. 일주일 한 번 나와서 일주일치 다 먹고 가는 여러분이 아니라 월요일에도 주님의 말씀을 먹고 화요일에도 주님의 말씀을 먹고 수요일에도 주님의 말씀을 먹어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한국교회 성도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하나님 말씀 먹는 걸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축복받으라고 얘기하는 거 얼마나 엉터리입니까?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31절 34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너희들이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지옥과 같은 생명이 없는 광야의 길에서, 그 광야의 괴로움과 아픔의 길에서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비, 하늘에 내려주시는 만나, 생명의 만나를 먹음으로 인해 그 광야의 어려움과 염려와 괴로움에서 이제는 무엇한다? 거룩한 행복으로의 만나를 먹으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광야에서 세상에서 염려하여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먹을까, 내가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족함 없이 매일매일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에 안위하지 못하고 내일을 염려하며 내일을 걱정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지. 오늘을 하루를 충실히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일에 벌어질 일을 걱정하며 살아요. 요한계시록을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풀어해내면서 미래의 일을 걱정하는 미련한 성도가 되지 말아야 돼요. 이단들이 미래의 일의 실상들이 펼쳐졌다고 거짓 예언하면서 미래의 이야기들을 하는데, 광야의 만나를 먹는 우리들은 미래에 무엇이 일어날까를 생각할 필요가 없이 오늘 이 자리의 만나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일용할 양식의 만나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의 일용할 만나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광야의 그 길에서 내일 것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 것만 걷어. 내일에도 반드시 어떻게 해준다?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괴로워하고 고민하지 마. 슬퍼하지 마. 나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광야의 길, 세상의 어려운 그 길에서, 목마른 너의 배고픈 그 길에서 만나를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부족함 없이. 여러분, 내일을 위해 염려하고 계십니까? 그 염려로 오늘날 내 삶이 슬프고 괴롭고 지옥과 같다면 이제 생명의 말씀인 만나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양식으로서의 만나, 그리고 말씀으로서의 만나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광야의 외로운 길, 어둠의 길, 사막과 같은 적막한 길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천국의 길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매일같이 매일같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듯이 오늘 이 자리에 나가신 여러분도 이제는 매일같이 매일같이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은 여러분이 되셔서 매일같이 매일같이 어둠 속에 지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거룩한 행복으로 살아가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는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하고 우리 통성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매일같이 주시는 하나님의 만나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1장 1절만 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가며 주의 팔에 나를 안고 하미요 내가 주의 축복을 받는 참된 비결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문을 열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을. 다시 한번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문을 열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통성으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